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돈되는 부동산 함주원입니다. 네, 오늘은 시청자분들께 양도세 관련해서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이 방법 정말 고지고대로 따라한다라고 했을 때는 양도세를 정말 확 줄일 수가 있겠는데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도움받는 시청자분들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양도세 관련해서 영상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에 대해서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상세하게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꼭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오늘 영상 주제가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주제 바로 이겁니다. 양도세죠. 정말 확 줄일 수가 있는 놀라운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전문 세무사도 유튜브 방송에서는 정말 얘기 안 하는 정말 꿀팁 방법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 방법 자체가 특정 조건을 잘못 이해하면 오히려 폭탄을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정말 100% 이해하시고 이 방법을 쓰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 방법을 잘 썼다 그러면은 정말 큰 절세 효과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바로 증여를 통해서 양도세를 정말 획기적으로 줄일 수가 있는 방법이 되겠는데요. 증여 부분에 있어서 이월 과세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 이월 과세에 벗어나면서 증여를 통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정말 양도세를 크게 줄일 수가 있겠는데요. 이 이월 과세 100% 활용 전략에 대해서 오늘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분들 화면을 보시면은 이제 증여죠. 대부분 분들이 증여라고 하면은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월 과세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월 과세가 뭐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겠죠. 제가 이월 과세가 뭔지 조금 간략하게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월 과세를 활용한다라고 했을 때는 양도세를 정말 크게 줄일 수가 있겠는데요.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월 과세가 뭔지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은 증여죠. 증여받는 부동산을 10년 이내에 매도하면은 양도세 계산 시 취득가액을 증여받은 시점이 아닌 증여자가 매수한 금액으로 취득가액을 계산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글로써 설명하니까 잘 이해가 안 가시죠, 시청자분들. 그래서 제가 예시를 통해서 확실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증여자 아버지가 이 주택을 5억에 매수를 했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증자, 말 그대로 증여를 받으신 분이 되겠죠. 딸한테 5억이라는 주택을 증여를 했는데 이 증여 시점이 10억이었다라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증여받은 시점이 되겠죠. 그런데 이 딸이 이 주택을 매도를 한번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나서 12억에 매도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나는 지금 10억의 증여를 받았으니까 양도를 할 때 취득가액이 10억으로 적용이 되느냐, 아니면 5억으로 적용이 되느냐, 아버지가 매수했던 금액으로 취득가액이 되느냐, 아니면은 증여받은 시점 10억의 취득가액이 되느냐, 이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 그대로 내가 취득가액이 양도세 계산할 때 10억으로 된다라고 했을 때는 지금 양도 차익이 얼마죠? 2억이 되겠죠, 시청자분들. 그렇죠? 2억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게 5억으로 된다라고 했을 때는 얼마죠, 시청자분들? 7억이 되겠죠. 그렇죠? 7억입니다. 그만큼 7억으로 계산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양도세를 더 많이 내겠죠, 시청자분들. 그런데 2억으로 된다라고 했을 때는 양도세가 그만큼 덜 나올 수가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양도세에 있어서 취득가액이 얼마나 높아지느냐, 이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이거 관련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과세가 뭔지 설명을 해드리면은, 우선 양도세 계산 시 취득가액은 어느 시점에 될까요? 시청자분들, 이월 과세가 된다라고 했을 때는 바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버지가 매수한 시점이 취득가액이 된다. 이월 과세가 적용이 됐을 때입니다. 시청자분들, 5억으로 스타트가 되는 겁니다. 증여받은 시점 10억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매수한 5억으로 취득가액으로 설정이 된다라고 시청자분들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 양도세를 부당하게 줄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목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 그대로 나는 1억에 취득을 해놓고 자녀한테 10억에 증여를 해서 자녀가 10억에 매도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양도세가 그만큼 줄어들겠죠. 그렇죠? 10억으로 양도세를 계산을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그래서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월 과세라는 것을 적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증여에 있어서 이월 과세가 적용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그만큼 양도세를 줄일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은 증여를 통해서 이월 과세가 미적용된다라고 했을 때는 양도세를 그만큼 크게 줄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이월 과세죠. 이월 과세가 적용이 안 되는 방법에 대해서, 그래서 양도세를 크게 줄일 수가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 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편하시겠죠. 보시면은 이제 증여세, 그 다음에 증여취득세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필요 경비로 인정이 됩니다. 시청자분들, 양도세를 납부를 할 때 우리가 양도세를 줄이기 위해서는 뭐 장기보유 특별공제라든가 아니면은 이렇게 필요 경비, 뭐 취득세 납부했던 내역들, 아니면 여러 가지 필요 경비를 위해서 양도세를 줄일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은 이 증여세 납부한 거, 그 다음에 증여취득세를 납부한 것도 바로 필요 경비로 지출을 증빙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또 양도세도 줄일 수가 있는 효과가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이월과세 적용 시기와 대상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100% 이해하고 넘어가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우선 이 배우자죠. 배우자. 그 다음에 또는 직계 존 비속 증여시 이월 과세가 적용이 된다. 내가 이렇게 결혼을 해서 와이프가 있겠죠. 와이프한테 증여를 했을 때는 이월 과세가 무조건 적용이 되는 거고요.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나의 어머니 아니면 나의 자식한테 이렇게 증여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바로 이월 과세가 무조건 적용이 되는 겁니다. 말 그대로 제가 취득한 시점으로 무조건 적용이 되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월 과세가 적용이 안 되는 방법 어떤 건지 그게 이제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나의 배우자와 직계 존 비속이 이월 과세 적용 대상자다, 이렇게 이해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시청자분들 정말 중요합니다. 직계 존 비속 확실하게 구분을 해야 됩니다. 양도세 계산할 때 정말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겠고요. 다음 내용 본다라고 했을 때는 이게 2023년도 1월 1일부터 10년으로 바뀌었습니다. 시청자분들 말 그대로 이월 과세가 적용이 되는 구간이 10년 동안 유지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10년이 지났다. 그러면 이월 과세가 미적용이 되는 겁니다. 시청자분들 이월 과세가 미적용이 되기 때문에 바로 증여받은 시점이죠. 증여받은 시점으로 금액이 변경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절세 효과를 보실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게 강화가 된 겁니다. 그 전까지는 바로 5년이었습니다. 시청자분들 5년만 이제 바로 매도를 안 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월 과세가 적용이 되고 그 이후에는 적용이 안 됐었습니다. 근데 이게 강화가 돼서 몇 년? 바로 10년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기간이 상당 기간 늘어났습니다. 2배 가까이. 그래서 지금은 10년 동안 매도를 하면은 바로 이월 과세가 적용이 되고 10년 이후에 팔면은 이월 과세가 미적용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겠죠, 시청자분들. 그 다음 내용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과세 미적용되면은 양도세 계산 시 상당히 유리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이 증여자죠. 증여자의 주택수라든가 아니면은 보유 기간이라든가 그 다음에 수증자, 말 그대로 증여받으신 분이 되겠죠. 증여받으신 분의 주택수에 따라서 양도세가 천차만별로 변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양도세 같은 경우는 1주택자 한해서 12억까지 비과세가 되는 부분, 아니면 조정 대상 지역인지 비조정 대상 지역인지, 아니면은 이 증여하신 분 아버지가 주택수가 많이 있는지, 이거에 따라서 양도세가 천차만별로 변하기 때문에 이것을 100% 이해하고 증여를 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이 이월 과세 미적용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100% 활용 전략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은 배우자 및 직계 존 비속 외에 증여를 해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말 그대로 직계 존비속이라든가 배우자한테 증여를 하면은 이월 과세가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양도 차익이 정말 크게 발생이 되겠죠. 하지만 외로 증여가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는 이월 과세가 적용이 안 되겠죠. 양도세를 계산할 때 바로 증여 시점이 취득가액으로 된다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아래 그림이 나와 있죠. 본인이 있고 배우자가 있습니다. 이렇게 배우자끼리 이렇게 증여가 이루어진다라고 했을 때는 말 그대로 이월 과세가 적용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부모님하고 나하고 이렇게 증여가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는 당연히 이월 과세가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근데 특이한 케이스가 있는데요. 말 그대로 형제 자매죠. 이렇게 형제 자매가 되겠고, 형제 자매, 이렇게 형제 자매끼리는 이월 과세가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놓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나의 자녀들이 나중에 커가지고 뭐 성인이 돼서 정말로 뭐 큰 돈을 벌었어. 뭐 예를 들어서 딸이 정말 큰 돈을 벌었습니다. 큰 돈을 벌었는데 내 동생이 너무 가난하게 살고 있네. 그래서 내 동생한테 좀 증여를 좀 해줄까? 라고 했을 때 요렇게 둘이 또 증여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월 과세가 미적용이 되는 거겠죠. 이렇게 이월 과세가 적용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것을 명확하게 따지고 들어가서 증여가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왜 증여라고 했으니까 하나의 가족이 또 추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어떤 가족이 추가가 될 수가 있죠? 말 그대로 내 자녀들이죠. 내 자녀들이 성인이 돼서 결혼을 했을 때는 아들이 결혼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누가 있죠? 말 그대로 며느리가 있죠. 그렇죠? 며느리가 생길 것이고, 또 딸이 결혼했을 때는 누가 생기죠? 말 그대로 또 사위가 되겠죠. 이렇게 가족으로는 묶일 수가 있지만 직계 존 비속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가족이 이 며느리한테, 사위한테, 내 자식한테 주는 거랑 마찬가지인 사위, 그 다음에 며느리한테 증여가 이루어진다라고 했을 때에는 이월 과세가 적용이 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로서 이렇게 설명하니까 잘 이해가 안 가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간단한 사례, 양도세 사례를 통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를 이제 본다라고 했을 때는 이월 과세가 미적용이 됐을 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 그대로 부모님이 매물을 취득했을 때 취득가액이 2억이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사위한테 증여를 한 겁니다. 사위한테 증여 당시 이 가격이 2억에서 6억으로 껑충 뛴 겁니다. 4억이 오른 거겠죠. 그런데 이월 과세가 미적용되다 보니까 이 매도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양도 차익이 0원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도세는 단 한 푼도 내지 않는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반대로 이월과세가 적용이 됐을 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취득가액이 동일하게 2억입니다. 근데 증여 당시에 똑같이 4억이 올라서 6억이 된 겁니다. 이때 당시에 매도를 바로 하니까 양도 차익이 바로 4억이 발생이 되는 겁니다. 이월과세가 적용이 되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에 필요 경비라든가 기타 경비를 비용 처리할 수가 있겠죠. 양도세가 어느 정도 준다라고 하더라도 양도세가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월과세가 미적용되는지 아니면 적용이 되는지 증여에 있어서는 정말 중요한 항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사례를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례 세 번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월과세가 적용이 되는데 증여 공제를 통해서 증여가 이루어진다라고 했을 때 정말 획기적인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말 그대로 남편의 취득 가액이 2억이라고 가정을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남편이 배우자, 말 그대로 와이프한테 6억까지 공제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증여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6억까지는 공제입니다. 10년 동안. 그러면 6억까지 공제입니다. 이 6억짜리를 팔았을 때 어떻게 되겠죠? 말 그대로 양도 차익이 0원이 되는 겁니다. 6억까지 공제이기 때문에 양도세를 단 한 푼도 내지 않는 특수 사례가 있다. 공제 금액으로 증여가 이루어진다라고 했을 때 배우자끼리는 6억이죠. 그래서 공제 금액이 내 자녀가 미성년자일 때 아니면 성인이 됐을 때 공제 금액이 틀리죠. 아니면 제3자한테 증여를 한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증여 금액이 공제 금액이 다 틀리기 때문에 잘 알고 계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부분이 조금 살짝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그렇기 때문에 좀 궁금하다, 잘 이해가 안 간다 이런 분들의 경우 저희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상세하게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 내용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분들 지금 위쪽을 보시게 되면은 증여세 세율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 보시게 되면은 양도세 세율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증여 같은 경우는 요번에 조금 개정안을 통해서 조금 세율 자체를 낮추겠다라고 했었는데 이 개정안이 불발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전 내용으로 동일하게 세율표가 적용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2023년도에 양도세가 조금 변동이 됐는데 거의 뭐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 세율 자체를 본다라고 했을 때는 최고 세율이 50%고 그 다음에 양도세로 넘어간다라고 했을 때는 양도세 최고 세율이 45%입니다. 그러면 증여세율이 조금 더 높으니까 불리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근데 고가 주택으로 넘어간다라고 할수록 증여세가 조금 불리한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고가 주택 이하죠. 말 그대로 10억 원 이하이죠. 10억 원 이하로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에는 증여세율표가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양도세죠. 양도세 10억 초과일 때는 최대 세율이 45%인데 10억 원 이하일 때, 10억 원 이하일 때 시청자분들 몇 프로죠? 42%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10억 원, 10억 이하일 때는 몇 프로죠? 30%죠. 시청자분들 차이가 많이 납니다. 세율 자체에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10억 이하의 주택을 내가 증여를 한다. 그러면은 양도세보다 말 그대로 증여세가 조금 더 유리하다. 근데 보시면은 여기 10억 원 이하일 때 누진공제 금액이죠. 누진공제 금액도 얘는 6천만 원까지 해주는데 얘는 얼마죠? 양도세는 3,500만 원입니다. 거의 두 배 가까이 누진공제 금액도 차이가 납니다. 시청자분들. 그렇기 때문에 증여세가 10억 이하의 금액에서는 조금 더 유리하다라고 이해를 하셔야 되겠죠. 증여세가 더 유리하다. 그리고 그 다음 내용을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양도세율보다 증여세율이 더 큰 절세 효과를 볼 수가 있다는 것을 세율표를 보면서 이해가 가셨죠. 근데 여기에 또 필요 경비로서 말 그대로 증여세를 납부를 했으면 증여세도 필요 경비로 빼주고요. 그 다음에 취득세죠. 취득세도 필요 경비로 빼줍니다. 그만큼 증여를 받아서 이 물건 자체를 나중에 양도를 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증여세 납부했던 거, 그 다음에 증여 취득세를 납부했던 거 필요 경비로 빼주기 때문에 절세 효과를 조금 더 크게 볼 수가 있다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증여를 받고 나서 2년 이상 보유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1세대 이제 비과세죠. 비과세 혜택 12억까지도 볼 수가 있겠죠. 말 그대로 우리가 양도세는 양도 차익이 발생이 됐을 때 양도세를 내는 겁니다. 시청자분들, 만약에 내가 증여를 6억에 받았어요. 그리고 다음날 바로 팔았어. 그러면 양도세가 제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취득가액은 2억이었던 거를 6억에 팔아서 양도세를 한 푼도 안 내. 정말 이득이겠죠. 한 가지 예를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뭐 예를 들어서 제가 5억짜리 매물이 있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취득 당시가 5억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딸한테 이것을 증여를 했는데 증여 당시에 이 매물 자체가 10억이 된 겁니다. 5억이 상승이 됐죠. 그런데 이 매물 자체가 이월 과세가 적용이 안 된 겁니다. 말 그대로 이월 과세 적용이 안 돼가지고 딸이 이 매물 자체를 바로 팔아버린 겁니다. 말 그대로 양도세가 있어야지 양도세를 내는 건데 이월 과세가 미적용되다 보니까 양도 차익이 0원이 되면서 양도세를 단 한 푼도 안 내게 된 겁니다. 그런데 딸이 이것을 10억이었을 때 바로 판 것이 아니라 2년을 보유를 한 겁니다. 2년 보유하면서 2억이 더 상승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딸이 증여를 받았던 시점이 10억이었으니까 10억이 취득 시점이 되는 거겠죠, 시청자분들. 그럼 10억에서 2억이 올랐으니까 2년 보유했으니까 비조정 대상 지역이라고 했을 때에는 12억까지 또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 거겠죠. 이렇게 지금 이월 과세가 적용이 되냐 안 되냐 정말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또 추가적으로 조정 대상 지역이었다 그러면은 2년 거주 요건이 필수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부분은 시청자분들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화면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증여를 하면은 뒤따라오는 세금이 있죠. 시청자분들 뒤따라오는 세금들이 어떤 게 있는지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은 우선 첫 번째로 본다라고 했을 때는 증여취득세가 있습니다. 증여취득세 2023년도 1월 1일부터 바로 공시 가격에서 시가 인정 금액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시청자분들 말 그대로 공시지가라고 한다라고 했을 때는 뭐 빌라 같은 경우는 정말 공시지가가 정말 2, 3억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근데 뭐 재개발을 통해서 매매가는 10몇억, 뭐 20몇억씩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특히 본다라고 했을 때 한남 뉴타운 아니면 성수 전략 정비구역 매물 가격은 정말 20억, 30억씩 나가지만 공시지가는 2, 3억밖에 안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때 당시에 증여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증여세가 정말 낮았겠죠. 왜? 공시 가격으로 증여세가 이루어졌었으니까 20억짜리를 30억짜리를 2, 3억에 증여를 한다? 증여세가 별로 안 나왔겠죠. 하지만 지금 2, 30억짜리를 증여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정말 몇 억의 세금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만큼 누진세율이 적용이 되다 보니까 세율표대로. 근데 그만큼 공시 가격에서 시가 인정액으로 변하면서 증여세 부담이 그만큼 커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시가 인정액을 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해당 물건지죠. 해당 물건지 감정평가액이라든가 경매가액, 경매에 이루어졌을 때 경매가액이라든가 이제 매매가액을 통해서 시가 인정액으로 인정을 해서 증여세가 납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 서울 기준으로 본다라고 했을 때는 이런 가격들이 거의 다 대부분 있습니다. 하지만 변두리 외곽이라든가 뭐 지방 부동산이라든가 외곽에 있는 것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가 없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이마저도 없다면은 주변에 유사 부동산 매매 가격으로 판단이 됩니다. 시청자분들 증여가 그 가격으로 이루어지는 거겠죠. 그런데 유사 부동산도 없을 수도 있겠죠. 시청자분들. 그러면 이것도 없다면은 전에 쓰던 시가 표준 금액으로 판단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금을 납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가 표준액, 말 그대로 공시지가 가격은 어떤 거든 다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없다라고 했을 때는 시가표준액으로 판단이 된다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취득세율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반 주택을 취득하는 주택세율이랑 바로 증여 취득세율은 틀립니다. 시청자분들 어떻게 틀리냐? 기본 취득세가 3.5%부터 시작이 됩니다. 우리가 일반 주택을 취득한다라고 했을 때 뭐 비조정 대상 지역으로 취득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 주택까지는 1.1%의 취득세가 나오겠죠. 뭐 최대 뭐 금액에 따라서 이제 3%대도 넘어갈 수도 있겠지만, 그런데 이 증여 취득세 같은 경우는 기본이 3.5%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더 부담감이 있죠, 시청자분들. 거기에 농어촌 특별세라든가 지방교육세가 합산이 됩니다. 3.5%에서. 그래서 조금 더 부담감이 더 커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공시지가 3억 이상 조정 대상 지역이면은 어떻게 취득세 중과 적용이 들어갑니다. 몇 프로? 바로 12%의 취득세 중과가 들어갑니다. 시청자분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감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내 물건 자체가 공시지가가 3억 이상이고 조정 대상 지역이다. 용산이라든가 강남 3구가 되겠죠. 이 물건지에 있다. 이거를 증여를 한다. 그러면은 말 그대로 취득세가 12% 중과가 적용이 된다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제가 쉽게 예시를 통해서 설명을 해드리면은 증여 취득세가 나와 있죠. 소재지 말 그대로 비조정 대상 지역 1대, 조정 대상 지역 1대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근데 공시 가격 말 그대로 비조정 대상 지역일 때 공시 가격은 무관합니다. 말 그대로 기본 세율의 농어촌 특별세라든가 뭐 지방 교육세만 합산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85제곱미터 이하이냐 아니면은 초과이냐에 따라서 이 뒤에 붙는 퍼센테이지가 조금 틀립니다. 이하일 때는 3.8%, 초과일 때는 이렇게 4% 이렇게 취득세 세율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비조정 대상 지역 일대이고요. 조정 대상 지역일 때 강남 3구라든가 용산 지역일 때, 그런데 여기에 3억 미만이다. 공시지가가 3억 미만이다. 조정 대상 지역인데 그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비조정 대상 지역과 동일합니다. 시청자분들. 그런데 조정 대상 지역이면서 공시지가가 3억 이상이다. 그러면은 중과 적용이 12%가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85제곱미터 이하일 때는 12.4%, 근데 85제곱미터 초과일 때 그러면 13.4%, 굉장히 세율 자체가 크게 이제 올라가죠. 그만큼 부담감이 커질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 중과 적용을 안 받는 특례 혜택이 있는데요. 말 그대로 증여자죠. 증여자가 1세대 1주택 특례 혜택을 받을 수가 있겠는데요. 이때는 일반 세율 자체로 적용이 됩니다. 시청자분들, 증여자입니다. 시청자분들, 수증여자가 아닙니다. 수증여자가 아니라 증여하시는 분들, 아버지 아니면 어머니, 이 분들이 1세대 1주택인데 이것을 증여를 한다, 자녀한테. 그러면은 세율 자체가 어떻게 기본 세율 3.5%부터 시작이 돼서 농어촌 특별세라든가 아니면 지방교육세가 붙는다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나 알고 계셔야 되는 게 말 그대로 배우자 및 직계 존 비속이면 혜택이 부여가 된다라는 점입니다. 그 외 뭐 제3자라든가 아니면 며느리라든가 아니면 사위 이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에는 우리는 이 혜택은 받을 수가 없습니다. 말 그대로 중과 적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시청자분들 잘 신경을 쓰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일반 증여가 있습니다. 일반 증여가 있고 부담보 증여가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봤을 때는 일반 증여보다는 부담보 증여 자체가 절세 효과를 본다라고 했을 때는 부담보 증여가 조금 더 유리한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반대의 경우가 있습니다. 부담보 증여 같은 경우는 어떤 게 있죠?
말 그대로 양도세를 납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 보증금이라든가 아니면 이 주택에 대해서 대출이 껴있거나 이런 거를 보통 우리가 증여자한테 싹 다 넘기면서 증여가 이루어지는 거죠. 부담부 증여는. 근데 부담부 증여를 하면서 내가 갖고 있었던 시기와 증여를 하는 날짜의 그 중간 사이의 차익에 대해서 양도세를 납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재개발을 통해서 정말 나는 몇 천만 원에 샀지만 이 물건 자체가 정말로 10억 이상 올라갔다. 그러면은 양도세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양도세를 정말 많이 내야 된다. 그러면은 일반 증여가 조금 더 유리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게 아니다. 그러면은 거의 대부분 부담부 증여가 조금 더 절세 효과가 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양도세를 이제 납부를 하더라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증여가 절세 효과가 더 큰지 비교를 꼭 해보셔야 됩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전문 세무사를 찾아가셔서 한번 상담을 받고 증여를 결정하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증여세, 취득세, 양도세 계산 정말 똑바로 이루어집니다. 정말 숫자 하나, 뭐 단위 하나 딱 틀려진다라고 했을 때는 가격대가 정말 천차만별로 차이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전문 세무사를 찾아가셔서 상담받고 추후에 매도 계획을 세우시는 시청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추가적으로 본다라고 했을 때 보유세가 있겠죠. 보유세 같은 경우는 이게 상속이 아니기 때문에 증여받은 후에 일반 주택과 동일하게 재산세라든가 종부세를 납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상속주택 같은 경우는 주택수를 제외를 해주면서 조금 더 절세할 수가 있는 효과가 있죠. 근데 증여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습니다. 그냥 일반 주택이기 때문에 재산세라든가 종부세 동일하게 납부를 하시면 된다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시청자분들께 이 양도세를 줄일 수가 있는 정말 좋은 방법 이월 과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월 과세가 적용이 안 됐을 때 확실하게 양도세를 줄일 수가 있겠죠. 증여를 통해서요. 시청자분들 조금 더 궁금하신 점에 대해서는 댓글 남겨주시거나 상단의 번호 전화 주시면 제가 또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해드리고요. 다음 영상과 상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